유열.
정신고등학교.
옥경아, 오늘은 디제이 훈이, 훈이랑 한번 이야기해봐. <laughs> 아, 시작. 이제 음악 나오고, 아, 날이 많이 추웠다 더웠다, 더웠다는 아니죠.
그리운
쌀쌀했다가 조금 덜 쌀쌀했다가, 아, 그런 지금 시간이네요.
바람이
그래서 절기상으로는 겨울이에요.
사랑을 말라요
겨울, 겨울인데, 아, 곧, 곧 만물이 생동하는 봄이 오고, 아, 또 성하의 여름이 오겠죠. 아, 그리고 훈이와, 디제이 훈이와, 아, 쫑땡이 옥경이가 좋아하는 크리스마스가 올 것이고, 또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는 아, 한 페이지가 넘어갈 것입니다.
그 사랑 사랑을 바라고 닦게 나의
아, 그래서 오늘은 저쪽 부산에 사는, 아, 옥경 씨가 편지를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나는
저쪽, 아, 송훈 페이퍼 아트한테 편지를 써줬습니다.
언제나
읽어보겠습니다.
그대 품 안에
잘 지내지? 요즘은 뭐하나 싶어서 글 써본다.
영원하고
올라오는 것이 없어서. 점점점 흐흐. 여기도 어제 눈이 쬐고 나서 눈 인형 만들고 놀았네. 흐. 애들이랑 하던 것 엄마랑 하고 놀았네.
바람처럼
손이 빨갛게 얼도록 말이야.
나의 품에
어제 여러 개 만들어 데크 난간에 올려놨는데 어제 밤부터 딱 하나 오리 한 마리만 남아있다.
만들어
귀엽게. <laughs>
음,
아직도 있는데 눈이 스물스물 허물어져 가고 있어.
처럼
나 콧물을
밀려왔다 내려가는
나 궁금해할까봐 글 썼어. 수고하고 잘 놀아. 이렇게 아, 부산에 사는 옥경이가 저기 달나라에 사는 송훈 페이퍼아트한테 편지를 써줬습니다.
가슴을 음,
자, 그 송훈 페이퍼아트한테 바로 지금 연락이 왔어요. 어, 잘 지낸답니다. 잘 지내는데 어, 이런 말을 송훈 페이퍼아트가 하네요. 지금 현실 모든 것이 변할 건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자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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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쳐있는 몸에 한계가 봉착이 된다고 하네요. 그 블럭이, 건강이라는 블럭이 높지도 않은데 자꾸만 거기에 걸려서 넘어지고 넘어지고 앉아서 울고 있다고 합니다. <laughs> 이런 것 같아요. 아, 몸이, 몸이, 몸에 대해서, 건강에 대해서 송훈 페이퍼아트는 항상 건강했으니까 나름대로 또 하루 지나고 또 하루 푹 쉬면은 다시 원래대로 스탠바이가 됐었는데, 아, 요즘은 그게 그렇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혼자 마인드 컨트롤 한답니다. 변할 건 없다. 그래서 즐겁게 살라고 좋은 생각만 하고 즐거운 음악을 듣고는 있는데 그게 굉장히 쉽지가 않나 봐요. 쉽지가 않나 봐요. 일단 이 친구가 보니까 냄새와 맛을 지금 못 느끼고 요즘은 눈이 그렇게 갑자기 안 보인다고 하네요, 잘. 그래서 지금 어, 어떻게 보면 갑작스러운 신체적인 변화에 뭐를 어떻게 할 줄을 몰라하고 굉장히 당황해하는 것 같습니다. 송훈 페이퍼아트가 지금. 저도, 저도, 어, 어느 정도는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생전 처음 겪어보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건강해서 냄새를 맡고 맛있는 음식을 먹어서 맛을 느끼고 그 행복을 우리는 몰랐잖아요. 거의, 거의. 아, 그런데 항상 냄새를 맡고 맛을 느끼는 것은 우리 일상이기 때문에 아, 이 친구가 거기에 대해서 아, 굉장히 좌절감을 많이 느끼나 봅니다. 좌절감.
자, 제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송훈 페이퍼아트한테 그래도 전할 건 없습니다. 일단은 건강을 위해서 조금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어, 노력을 하시라고 말씀을 전합니다. 건강이 없는 다음에 페이퍼 아트가 어디 있고 페이퍼 아트의 그 송훈 페이퍼 아트의 반쪽은 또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어, 조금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서 어, 간단한 산보라도 좀 해서 빨리 건강을 회복하시라고 어, 말을 전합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고 송훈 페이퍼 아트가 이제 다시 통화를 한답니다.
<laughs> 야, 근데 이거 목소리가 좀 변해야 되는데 똑같은 목소리라 뚱땡아. 갖고 이거 지금 댓글 보고 어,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해야겠다 하고 있는데 어, 누나한테, 아는 누나한테 전화가 왔어. 어, 미술을 하던 분이고 동네에서 과일 가게를 하시던 누나인데 어, 어떤 자기 생각도 깊고 어, 굉장히 하는 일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 그것이 크든 적든. 어, 그리고 그림을 해서 그런지 동네에서 나를 가장 많이 잘 아는 분 중에 하나야. 그래서 잘 지내고 누나랑 있었는데, 어, 근데 누나가 조금 좀 자만심이 많이 있어. 왜? 되게 나이가 있는데도 귀엽고 예뻐. 돈도 많고 공주처럼 살아왔어, 막내라 또. 그래서 이 누나한테, 누나한테라니, 이 누나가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과일 가게를 그만두고 떠났어. 딴 사람이 왔어. 그래서 혼자 속으로 막 시팔시팔시팔 했지. 아이, 아무리 그래도 이렇게 말도 없이 가냐. 아유, 정말. 전화번호 알고 있었어. 내가 전화할 수도 있었는데, 아이, 전화해가지고 승질 낼까 하다가 까먹고 있었었다. 자, 그리고 십 개월이 지나고 지금 전화가 온 거야, 누나한테. 그러면서 누나가 이제, 이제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한 거지. 그래서 그 누나는 그 생활하고 끝내고 바로 어, 저기 지방으로 내려가서 그쪽에 친지들 오피스텔이 있어서 그쪽에서 지금 십 개월을 지내고 있는다고 하네. 그러면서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느라고 한 시간 넘게 했네. 그러면서 어, 이렇게 오래 통화한 거는 처음이라는데. <laughs> 그러면서 나보고 너는 행복한 남자라고 그러면서 누나도 하는 얘기가 그거야. 건강을 챙기고 누나는 그리고 항상 아, 나의 내가 꿈꾸는 사랑을 응원을 해줘. 누나는 항상 이루어질 것이고 그런 꿈을 갖고 살아야 된다. 우리 훈이는 너무 멋있다. 항상 그렇게 누나는 격려해주고 독려해주고 그런 누나야. 그러면서 누나가 이런 얘기도 하더라. 훈아, 너가 여자친구가 생기고 하면은 무한정 이해를 해보려고 해봐. 그리고 너는 너무 솔직해. 응? 너무 솔직해서 그것이 좋은 점도 나쁜 점도 있으니까 조금 천천히 무한정 여자를 이해하려고 해봐라. 그러면 너는 좋은 여자를 만날 수 있을 거라고. 그래야지 또 너에게 그 여자도 더 좋은 여자가 되려고 노력을 할 것이라고 누나가 얘기를 해주더라. 음, 그렇게 오늘은 했어. 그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 이 시간이고 너한테 지금 이렇게 아, 오늘은 라디오에서 <clears throat> 듣고 있겠네. 영상보다 라디오로. 음, 그래서 요즘 먹는 거는 그래도 챙겨는 먹는데 밖에 나가서 먹는 거니까, 음, 나가서 먹는 거니까 그것도 백 퍼센트 맛을 잘 몰라 모르는데 그래서 요즘에는 그냥 내가 좀 맛이 없어도 뭐 찌개거리 그 양념되어 양념만 팔더라고. 그래서 양념하고 뭐 양파랑 조금 사다가 해먹고, 아, 좀 강한 맛이어야지 들어오거든. 단맛은 느끼고 강한 맛들은 좀 느껴서 음, 먹고 있어. 그래서 거기다가 어, 먹으면 안 되지만 라면도 반 부숴서 넣어서 먹고, 어, 그 다음에 그 소세지도 좋아하는 것도 넣어서 먹고 하다 보니까 또 먹을만 해. 그래서 오늘은 시장 가서 부대찌개를 하나 샀는데 와, 나 양, 양 많네. 그래서 지금 부대찌개 두 번 먹었어. 두 번 먹고 자기 전에 한 번 더 먹어야지. 음, 그렇게 해서 어, 맛을 잃어버리지 않게 찾으려고 나름대로 노력은 지금 하고 있다 지금. 음, 그래, 옥경아. 눈이 여기는 많이 왔었어. 눈이 와가지고 왔는데 날이 따뜻하니까 다 녹아가지고 음, 빙판도 안 지고 그래서 좀 지저분은 하지. 아직 눈은 있어. 그래도 세월 좋구나. 음.
너 그림 열심히 하더라. 어, 펜화. 그래서 어제는 아 드로잉도 한지도 오래되고 그래가지고 드로잉을 좀 막 연습을 하고, 어, 나도 이렇게 해가지고 옥경처럼 펜화를 좀 틈틈이 해야겠다 해가지고 했는데 오메 눈이 안 보여서 못하겠네. 안경을 껴도 금세 뿌얘지고 또 슬펐어. 그래서 또 슬펐어. 진짜 눈이 안 보여서 이렇게 크게 스케치하고 조금 묘사를 하려고 그러면은 막 두 개로 보이고 세 개로 보여가지고 눈 같은 걸 못 그리겠어. 작은 것들을. 아, 정말. 그렇다. 변할 건 없어. 그지? 옥경아, 변할 건 없어. 어떻게 보면 지금 우리 옥경이의 상황에서 본다면은 행복한 소리지. 나는 행복한 소리야. 우리 옥경이도 모든 걸 긍정적으로 생각하겠지만 한편으로는 얼마나 걱정도 스럽고 조심도 스럽겠니. 응? 그 마음 안다. 알기 때문에, 알기 때문에 그래. 근데 요즘 이렇게 하고 있는 거 보니까 음, 쌩쌩해. 쌩쌩하다고. 그리고 그 펜화 그리는 게 굉장히 집중력이 필요하잖아. 힘들다고. 쉬엄쉬엄 하더라. 거기서 에너지 다 빼면 안 돼. 쉬엄쉬엄. 그리고 눈 관리 잘하고. 너도 이제 환갑이야, 환갑. 응? 우리가 이렇게 나이가 환갑이 될 걸 누가 알았겠니? 응? 환장하겠다, 환장하겠어. 하여튼 그리고 요즘에는 이 달동네 작업이 실기 그림만으로 끝나는 거라면은 뭐 한 육 개월 그 정도 내에도 뭐 마무리를 어느 정도 하겠지. 근데 연출이라는 부분이 그동안 뭐 내가 조금 조금씩 나름대로 했던 정도가 아니고 거국적이잖아. 거국적이고 하다 보니까 뭐 영상 편집 부분이나 또 어떤 기기 사용 뭐 이런 부분을 공부를 해. 요즘에 공부를 하고, 어, 기타도 또 계속 안 쳤네. 그래서 기타 그 어쿠스틱한 그 그대로의 반주가 필요하니까 그래서 기타 연습도 하고 뭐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어, 그래서 그런 거를 많이 좀 시행착오를 겪고 이렇게 하고 있어. 그래서 조금 더 하다가 또 요즘에 실기를 너무 안 해서 그렇게 전반적으로 시나리오 작업 어느 정도 이렇게 시행착오 좀 하- 겪고 다시 이제 실기 작품들 못다한 것도 조금 해나가고 뭐 그러면서 또 시나리오도 좀 보고 어, 다른 작업도 좀 하고 요렇게 요렇게 하려고 지금 작전 짜고 있어. 작전.
일단 시간 진짜 빠르다, 옥경아. 벌써 십 일, 또 중순이야. 너 이번 크리스마스 때 뭐 할래, 옥경아? 우리의 꿈이 이루어질래냐? 응? 야, 우리 그 같이 근처 근처나 살아야지 둘이서 크리스마스 때 서로 분위기나 내고 막, 응? 얘기나 하고 커피 먹고 수다나 떨 텐데. 어? 아유, 정말. <laughs> 진짜 옥경이 너 지금 농원은 넓잖아. 그 근처로 차라리 이사 갈까 뭐 그런 마음도 막 그냥 왔다리 갔다리 해. 근데 너 나 옆에 있으면 피곤할 텐데 뚱땡아 자다가 뭐 해달라고 그러고 뭐 맛있는 거 해달라고 그러고 심심하다고 나랑 얘기하자 그러고 그럴 텐데 나. 어? 우리 근데 뚱땡이는 또 이해심이 많으니까 해주지 않겠냐, 그지? 아, 또 옥경아 걱정하지 말고 나도 너 걱정 안 할게. 그러니까 하여튼 우리 일단은 건강을 잘 챙기자. 건강 잘 챙기고 음, step by step 다시 어린아이처럼 천천히 세상 주위를 바라보면서 둘레둘레 바라보면서 천천히 앞으로 가자. 앞으로. 음, 이런 생각을 이렇게 정답인데 정답은 없겠지만 그래도 가장 올바르다고 생각하는데 하, 이게 그 현실적으로 부딪히니까 자꾸 그 작은 블록에 걸려서 또 그러다 보면 혼자 있는 삶이니까 생각을 많이 하게 되잖아. 그러다 보니까 그냥 찌그덕찌그덕 지금 그러는데 뭐 극복이 되겠지. 다시 또 작품에 빠져서 하다 보면은. 음. 근데 또 작품에 빠지다 보면 또 건강이 망가지잖아. <laughs> 이렇게 돼 지금 상황이. 어, 옛날에는 아주 그냥 그러면 그냥 몰빵해서 작업으로 가자 그러면 가는 건데 몸 좀 축나도. 근데 이제는 그게 안 되는 거야, 옥경아. 어? 이러면 또 이러는데 그러니까 주춤주춤 되는 거야. 그러니까 아, 지금 나의 어떤 심정을 알겠지? 음, 그렇지만 처음에도 얘기했듯이 변할 건 없어. 지금 크게. 너도 나도. 그냥 있는 건강 최선을 다해서 아끼고 보살피는 길밖에 없을 것 같다. 계속 얘기하네 내가. 하여튼 옥경아 밥 잘 먹고 잘 쉬어. 쉬어야 돼. 알았지? I love you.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좋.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꿨단 말요.